안녕하세요. 오늘은 등에서 열이 나는 배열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열증은 등에서 열이 나는 병인데요. 낮보다는 밤에 심해서 밤에 자려고 누우면 등이 화닥거리고 열이 나서 잠을 못 주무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한 분들은 잠옷이 흠뻑 젖을 만큼 땀이 나기도 하시고요. 손바닥이나 발바닥에서 열이 나기도 합니다. 발바닥이 뜨거워서 발을 이불 밖으로 내놓고 주무시거나 발바닥을 벽에 대고 있어야 잠이 온다는 분도 계십니다. 발바닥이 뜨겁고 열이 나니 차가운 벽에 대어서 발바닥이 좀 시원해져야 잠이 온다는 건데요. 발바닥에서 열이 나는 증상과 등에서 열이 나는 증상 모두 허열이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몇 년 몇 달씩 열이 나는 분들, 낮보다는 밤에 심한 분들이 그런데요. 몸에 양기가 넘쳐 흘러서 열이 나는 것이 아니라 몸이 허약하고 진액이나 음혈이 부족해서 열이 나는 것이 허열입니다. 그래서 식은땀이 같이 나기도 하고요. 열이 나고 땀이 나면서 기운이 빠지고 몸이 나른해지고 의욕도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허열로 인한 배열증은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는 치료법을 써야 하는데요. 인삼 황기같이 기를 보하는 약도 있고요. 숙지황 당귀처럼 혈을 보하는 약, 천문동 맥문동처럼 진액을 보하는 약, 그리고 녹용사향이 들어간 공진단이나 인삼 맥문동이 들어간 경옥고와 같은 보약도 배열증 치료에 효과가 좋습니다. 어떤 보약이 내 몸에 제일 맞을지는 자세한 진찰이 필요하고요. 배열증을 치료할 때는 땀이 같이 나는지 안 나는지, 입이 마르는지, 잠을 잘 못 자는지, 소변을 자주 보는지 등 같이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도 함께 고려해서 치료해야 합니다. 허열이나 배열증에 대해서는 저희 한의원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에도 여러 번 다루었으니까요. 같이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